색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보통 색을 봤을 때 식물 색을 보자고 하면은 만약에 식물 색이 녹색이다 이랬을 때 그 색은 그린이 반사된 거죠. 그 그린은 색의 3원색 RGB에서 그린 되겠습니다. 그래서 색이 저색이 녹색이다 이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파장의 가시광선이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되는데, 거기에서 저색이 녹색이다 했을 때는 녹색이 반사되는 것이고, 또 색이 약간 누리끼리하다 이랬을 때는 노란색 계열이 반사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색깔이 예를 들면은 색깔이 빛깔이죠. 빛깔, 빛깔 이퀄 색, 색 이퀄 칼라, 칼라 이퀄 빛깔입니다. 빛깔인데 어원을 따지게 된다면은 빛깔의 칼, 칼이 산스크리트어입니다. 산스크리트어인데 그 뜻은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빛칼, 칼이 찰나입니다. 찰나이기 때문에 찰나 시간이죠. 빛깔은 그래서 시간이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빛깔은 때로는 물질입니다. 빛깔이 시간이고 색이기 때문에 빛깔은 물질입니다. 시간도 물질입니다. 그러면은 미술에서 표현되는 공간, 삶의 공간 다 물질입니다. 그런 의미는 색즉시공, 공즉시색. 예, 공이 물질입니다. 색입니다. 예, 색이 물질입니다. 예, 색이 있는 공간이 물질입니다. 그래서 예, 2차원 평면에 표현되는 모든 그림 있죠. 예, 이런 식으로 구상이든, 예, 이런 식으로 옆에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뭐 구상계열의 반구상이든, 때로는 추상을 하나 놔야 되는데요. 추상이든 구상이든 추상이든, 예, 색으로 봤을 때, 빛으로 봤을 때 물질입니다. 전부 다 물질입니다. 예. 만들어낸 미술 작품은 그것은 물질입니다. 그래서 색은 저희가 이제 눈을 뜰 때, 눈을 뜨게 되면은 태양빛의 가시광선 범주에 들어오죠. 예, 그것은 이제 입자의 세계입니다. 가시광선 범주에 들어오는 입자의 세계. 그러면은 눈을 감거나 잠을 자거나 그러면 이제 어둡죠. 눈을 감아도 이제 보이죠. 예, 꿈도 보이고 보입니다. 눈을 감고 있어도. 그것은 입자의 세계가 아니죠. 예, 어떻게 보면은 파동 쪽이 더 강하죠. 예, 눈을 감고 있으면, 자거나 쉬고 있으면은 파동이 더 강합니다. 예, 입자보다 파동이 강합니다. 그래서 그 파동은 오늘 색을 얘기하지만은 입자의 세계와 파동의 세계가 있는데, 눈을 감으면은 파동이 강합니다. 물론 눈을 떠도 입자냐 파동이냐 같이 공존하고 있죠. 그런데 눈을 감으면은 파동이 더 강하게 다가오고, 그 파동은 아까 했지만은 색즉시공, 공즉시세서 그런 공의 세계, 때로는 3차원 공간의 세계가 눈을 감고 잠을 자거나 이러면은 그 세계가 없죠. 3차원 세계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 파동의 세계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때로는 공간이 없으므로 파동 에너지는 자유롭게 다닙니다. 그렇게 자유롭게 다님으로 인해서 파동 에너지는 간섭을 하죠. 공간에서 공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유롭게 이동함으로 간섭을 하면서, 파동이 간섭을 하면서 많은 차원을 만들어냅니다. 그 많은 차원이 다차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파동은 다차원이다. 저희가 과학을 볼 때에는 그 과학을 빅뱅이라고 이렇게 하죠. 빅뱅. 빅뱅 얘기하는데 빅뱅의 세계는 입자의 세계입니다. 입자. 빅뱅을 통해서 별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입자고, 그 입자 배면에 파동 간섭이죠. 파동 에너지 홀로그램은 암흑물질 계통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 에너지를 찾기 위해 차크라를 열라고 합니다. 그것이 이제 현대 요가, 요새 요가 많이 배우죠. 7차크라 에너지 센터에 가시광선 같은 우주의 색, 빨주노초 파남보 있습니다.
아우라죠. 몸체의 아우라, 아우라 에너지, 센터, 차크라, 빨주노초 파남보, 가시광선, 색채. 오늘은 색깔에 대해서, 색에 대해서 일부분 말씀드리는데, 미술에서는 색상 대비, 명도 대비, 채도 대비 많습니다. 유사 대비, 보색 대비, 톤이 이렇게, 톤이 어울리나, 톤이. 이 그림은 이제 흑백이고요. 흑백과 이제 칼라인데, 톤이 어울리냐, 배색이 잘 돼 있느냐, 그리고 면적 대비가 있습니다. 색상 대비는 면적 대비. 그리고 이것이 이제 따뜻한 계열이냐 찬 계열이냐에 따라서 색상이 또 대비가 될 테고, 톤도 봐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색채로 또 심리적인 의사가 있죠. 미술치료, 색채 치료 있습니다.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모르는 에너지의 기운의 세계, 그것이 우리가 이제 나타나는 현상에도 있지만은 보이지 않는 다차원 파동의 에너지 속에서 속한 암흑의 세계, 암흑물질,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검정색이고, 현 행성이 돌아가는 이러한 세계는 빅뱅을 통한 백색의 세계로 가시광선, 빨주노초 파남보 이러한 세계이고, 파동의 간섭을 통한 다차원 암흑세계 같은 그러한 세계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미술을 하더라도 다차원을 추구하는 그러한 미술가가 되는 것이 어떻겠느냐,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색채에 대해서 일부 말씀드려봤습니다.